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제작에 관련돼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계, 제작, 공사 딱 중간 단계거든요. 같이 한번 볼게요. 내용은 철골 공사의 플로우 차트랑 공장에서 가공 제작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해외에서는 샵 드로잉은 뭐고, 샵 드로잉에 뭐가 들어가는지, 이거 이제 국내에서 하시는 분들이랑 표현법이 좀 다르거든요. 그리고 이제 학생들은 도대체 샵 드로잉이 뭔지 인터넷을 검색해도 도무지 나오지가 않아요. 제가 공부하시는 분들 그리고 관심 있는 분들도 좀 알 수 있게 내용을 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철골 공사의 플로우 차트를 보시면 이제 설계를 시작해서 공장에서 제작을 하고, 그 다음에 현장에서 그 아이템들을 이제 세우죠. 가운데 이제 운반이 있겠고요. 제작을 하고 운반을 하고 세우기를 합니다. 그 다음 검사를 해서 검사해서 괜찮으면 도장 touch-up을 하고, 이제 도장한 걸 양생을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내화 피복을 하면 철골 공사는 끝나게 돼요. 그 뒤에 순차적으로 이제 마감 공사가 있지만 이 철골 공사만 초점 맞추겠습니다. 이번에 오늘 저희는 이제 공장, 이 중에서도 공장 제작에 대해서 같이 한번 볼게요. 이제 전통적으로 공장 가공 제작 순서는 아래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원척도를 만들고 본뜨기를 하고 변형 바로잡기, 금매김, 절단, 구멍 뚫기, 가조립, 본조립, 검사, 동박이칠, 운반 이렇게 되겠습니다. 같이 하나씩 볼게요. 그러기 전에 이 작업하는 원칙을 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되게 간단하니까 그냥 듣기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가공 순서는 현장의 시공 순서와 맞춰서 가공을 해야 돼요. 당연히 먼저 시공될 부분을 먼저 제작을 하겠죠. 그리고 이제 크기도 중요한데요. 운반 능력이랑 조립 조건을 생각해서 분할 가공합니다. 보통 차에 실을 수 있는 길이를 고려해서 저희가 이제 제작을 하고 있죠. 그리고 가공 라인은 동일 부재, 비슷한 부재가 많으면 일단 그거 먼저 일단은 포커스를 맞춰서 저희가 가공을 하죠. 그리고 가공품 적치. 어떻게 이제 실는 순서도 중요하잖아요. 그 실는 순서까지 고려해서 저희가 제작도 다 고려를 해서 그 제작에 들어갑니다.
일단 원척도부터 하나씩 볼게요. 그 원척도라고 구글이나 네이버에 검색해도 아마 안 나올 거예요. 우리 보통 현치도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전에 했던 설계 도서를 가지고 엔지니어링 단계에서 나온 설계 도서를 가지고 원척도를 그립니다. 1대1 비율로 그리는 건데, 어떻게 이해하시면 좋냐면, 저희가 옷 만들 때 원단을 자르거든요. 그때 원단을 자를 때 대고 뭔가 종이 같은 걸 대고 잘라요. 그걸 이제 원척도라고도 하는데, 그걸 상상하시면 좀 이해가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원척도를 만들고 그런 다음 본을 뜹니다. 이거 여기 지금 있는 그림은 제가 옛날에 2012년도에 영흥 엔지니어링이었나? 거기 갔을 때 이제 본 건데, 원척도를 따라서 강판을 본뜨기 하고 이제 본판을 정밀하게 가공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공을 하면은 가끔 이제 플레이트 같은 게 변형이 일어나거든요. 그 변형을 바로 잡아야 되는데 그때 이제 세 가지 바로 잡는 법이 있습니다. 강판 같은 경우는 plate straightening roller로, 형강, H형강이죠. H형강은 straightening machine으로, 그리고 이제 조그마한 것들은 그냥 쇠매로 변형을 바로 잡습니다. 간단하죠? 그냥 듣고 이런 게 있다고만 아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변형을 바로 잡았으면은 이제 쇠 펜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걸로 이제 금매김을 합니다. 그러니까 마킹을 해놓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킹된 걸 따라서 절단을 합니다. 절단은 톱절단, 가스절단이 있는데, 현장 공장 여건에 맞게 다양한 방식으로 절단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절단을 했으면은 볼트 접합을 하는 경우는 이제 구멍을 뚫는데, 통상적으로 우리는 드릴링을 많이 쓰고요. 구멍이 작은 경우에는 펀칭도 씁니다. 아무튼 이제 그 다음 구멍을 뚫고 공장에서 대략적으로 가조립을 합니다. 가조립은 볼트를 다 조일 필요는 없고 한 반 정도, 최소한 2개 이상. 그 다음에는 당연히 본조립을 합니다. 본조립에는 리베치기, 고력 볼트 용접이 있는데 보통 현장에서 용접 많이 하죠. 그런 다음 검사를 하고 녹마기 칠을 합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시는 거는 제가 공장 견학 갔을 때 사진 찍어 놓은 겁니다. 여기 녹마기 칠 제 부분 있죠? 녹마기 칠을 해도 할 필요가 없는 부분은 굳이 하지 않습니다. 마찰면 접합 같은 경우 녹마기 칠을 하면 괜히 마찰력이 나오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녹마기 칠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 기사 시험에 종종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운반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해외 공사를 할 때 shop design의 성과품에 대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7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해외에서 이제 shop drawing 그 제작 업체에서 뭔가 제작을 하기 전에 저희한테 성과품을 주는데 제일 먼저 들어가 있는 게 모델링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모델링을 한번 볼 수 있고, 모델링을 볼 수 있으니까 좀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어서 좋아요. 그 다음에 GA라고 plan drawing이랑 elevation drawing을 한 번 더 그려줍니다. engineering drawing을 베이스로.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shop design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게 shop drawing인데 부재 리스트 들어있고요. 단위 부재, 하나하나의 단위 부재에 대해서 상세한 디테일이 들어있습니다. 보면 액세서리 1에는 계단에 들어가는 stringer죠. 그리고 액세서리 2에는 cage ladder가 들어있네요. 이런 것들에 대한 상세한 제작 도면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마 이름이 되게 낯설 텐데 plate nesting drawing이라고 우리 gusset plate 같은 거 있잖아요. Wing plate나 이런 것들을 판을 가공해서 만들거든요. 그 판을 가공하는 평면 드로잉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엔 linear nesting drawing이라고 H철강은 보통 우리가 12m로 구매를 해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linear 부재잖아요. 그걸 잘라서 쓰는데 그걸 어떻게 자를 건지 그 드로잉이 shop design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assembly list라고 해서 이 모든 파트들의 개수와 길이랑 이게 무거운지 heavy인지 light인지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작하기 전에 shop drawing을 받아서 검토를 하고 제작을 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암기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간단하게 듣고 이해하셨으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